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결혼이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영상에 달렸던 댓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그때 보여드렸던 자료가 원광대 보건복지학부 김종인 교수팀에서 이쪽 팀이 요거 말고 이 앞에 때도 있거든요. 그때도 한번 우리나라 건국 이후에 장기간 동안 직업별 평균 수명으로 조사했을 때 종교인이 수명이 제일 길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자료가 2001년부터 2010년까지인데 종교인이 1등이에요. 82세로. 그리고 제가 이걸 보면서 뭘 느꼈냐고 하면 정치인, 물론 이제 정치인과 관련돼서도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신 게 정치인이 지금 3위거든요. 79세, 아 2등이네요. 교수랑 정치인이 같은데 이거는 아마 저도 이거 일리가 있다고 보는 게 다른 직업에 비해서 진출이 늦죠. 정치인 같은 경우는 뭐 정말 빨라봐야 뭐 30, 40대고 뭐 30대도 드물죠. 뭐 보통 제일 많이 진출하는 나이대가 50 전후에 많이 진출하다 보니까 일단 스타트부터가 일단 높은 것도 있고, 또 저는 한편으로는 그 생각은 했어요. 우리가 그런 말을 하잖아요. 욕을 많이 먹으면 오래 산다. 정치인이 혹시 <laughs> 욕을 많이 먹어서 오래 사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그리고 또 정치인은 제가 볼 때 이거 아무나 못해요. 특히 우리가 그 건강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스트레스 아닙니까? 그리고 스트레스에 대한 내성도 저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이게 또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같은 스트레스에 대한 충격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어떤 분 같은 경우는 뭐 전혀 스트레스를 못 받는 분도 있고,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엄청난 스트레스, 심한 경우에는 뭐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똑같은 데미지를 받더라도. 근데 상대적으로 정치인이 되려고 하면요, 이 스트레스에 대한 내성이 엄청나게 강한 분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정치인들이 뭐 일단 스타트도 늦고 욕 많이 먹어서 <laughs> 오래 살고 스트레스에 대한 내성도 좀 강하기 때문에 이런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 그리고 연예인이 꼴찌거든요. 65세로 나오는데 연예인분들이 사실 의외로 그 극단적인 선택을 많이 하시잖아요. 어떻게 본다면 정말 화려하고 주목받고 경제적으로 힘든 경우는 사실 별로 없잖아요. 대부분은 그래도 연예인 걱정은 <laughs> 하는 게 아니다 그런 말이 있을 정도인데, 근데 이게 화려하지만 연예인분들이 스트레스가 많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우울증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정신적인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거든요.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연예인이 제일 짧아요. 그리고 제가 쭉 보면서 또 의외스럽다? 좀 의아했던 게 뭐냐면 체육인이었어요. 이 앞에 때 조사자 같은 경우는 체육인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아, 없었어요. 근데 여기 2001년부터 2010년 자료에는 있어요. 근데 69세로 뒤에서 2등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더라도 조금 떨어지긴 떨어져요.
얼핏 보면 운동선수가 저는 오래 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예전에 한번 그 이야기는 들은 적이 있어요. 이게 운동이란 것도 이제 적정하게 건강하게 일하면 되는데, 이 전문적인 체육인 같은 경우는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인간의 한계를. 그러다 보면은 정말 극단적인 운동을 하잖아요. 오버하잖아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뭐 무리가 많이 온다는 이야기는 제가 듣기는 들었어요. 그로 인해 가지고 특히 복싱 선수들이 이제 아무래도 이게 뭐 많이 맞잖아요. 복싱 선수 같은 경우도 많이 맞다 보면 나중에 이제 나이가 들어서 젊었을 때는 버티지만 나이 들어서는 상당히 이제 여러 가지 고생을 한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의외로 또 체육인이 짧았다는 걸 놀랐습니다. 그래서 아마 체육인은 아마 이 경우일 거예요. 이분이 그냥 일반적인 체육인을 대상으로 했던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언론에 보도된 부흥기사 통계청 사망통계 자료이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체육인이라는 거는 거의 뭐 유명한 사람들을 위주겠죠. 유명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어떤 분야에서는 거의 정점에 달했을 정도의 극단의 운동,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으려고 했던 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좀 나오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뭐 제가 답은 아니에요. 예전에 그런 내용은 제가 보기는 봤어요. 극단적인 운동하는 분들이 의외로 나이 들어서 고생하신다는 이야기 들어서 운동은 필요합니다. 운동은 요즘 뭐 운동 관련해가지고 이런저런 논란이 많이 있던데 저는 운동은 필요하다고 봐요. 하지만 이제 극단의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좀 참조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이 조선시대 평균 수명, 뭐 그때는 그냥 짧게 넘어갔는데 저도 이제 올리고 여러분들의 내용도 한번 쭉 보고 그리고 저도 또 그 이후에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조선시대 왕 같은 경우는 47세, 양반 같은 경우는 51에서 56세, 제일 놀란 게 내시 70세. 여기가 그 강제 믹타우죠. <laughs> 어떤 분도 그런 비유를 다셨던데 강제로 믹타우를 했다. 물론 내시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성생활을 뭐 했대요. 뭐 정상적인 성생활은 아니겠습니다만은 하여튼 했다고 합니다. 물론 여기에서 70세도 여기 나오지만 이제 내시는 평균 수명이 약 70년으로 나오지만 지금 표본이 얼마 안 돼요. 이제 777명 중 81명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오차는 크다는 거는 감안을 해야 되는데 하여튼 그래도 대단하긴 대단해요. 그리고 내시 중에 3명은 100살 이상 생존한 100세인. 야, 조선시대에 어떻게 100세를 살 수 있죠? 진짜 요즘도 100세 살기가 힘들잖아요. 저는 100세 넘는 분을 제가 고향 동네에 한 분 딱 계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항상 보면은 뭐 주요 뭐 뭐랄까 뭐 투표 날 이럴 때 보면은 막 방송국들이 와서 찍고 이런 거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저는 100세인을 한 명밖에 못 봤는데 내시는 777명 중에 3명이 100세였다. 강제 믹타워가 무조건 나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를 잘 활용하면 그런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왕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해가 돼요. 왕 같은 경우는 이제 후손 때문에 이제 뭐 나중에 그 아들을 낳기 때문에, 낳아야 되기 때문에 좀 무리한 성생활을 했다는 거를 알고 있어요. 그리고 어떤 분도 왕이 좀 짧은 건 그것이 아닌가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제가 볼 때 일리가 있는 말 같아요. 그러니까 성생활도 너무 과도한 성생활은 남자한테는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다. 막 그런 것도 제가 볼 때는 영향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거 답 아닙니다. <laughs> 그냥 그런 분 의견이 있었고 저도 그런 거 아닌가 생각이 좀 들고. 근데 의외였던 건 뭐냐면, 아 맞다, 그거 말고 왕도 사실 이거 말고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았을까요? 왕이라는 게 사실 조선의 어떤 한 국가를 여러 가지 일을 결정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많은 어떤 상소라든가 많은 어떤 의견이 들어올 거고 또 어떤 거를 결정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업무에 대한 부담도 가중했겠죠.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이제 양반보다 짧고 그러지 않았는가 싶고, 근데 상대적으로 조선시대의 양반, 이 완전 개꿀이거든요. 개꿀이기 때문에 저는 왕보다 훨씬 좀 많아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51에서 56세다. 생각보다는 안 많아요, 제가 볼 때. 아마 진짜 조선시대 양반은 <laughs> 개꿀인데 생각보다는 많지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내시 이야기가 나와서 그랬는데, 지금 일본 같은 경우가 지금 상황이 어떻냐고 하면 성인의 절반 독신입니다. 그게 비혼일 수도 있고 이혼일 수도 있고 사별일 수도 있고, 주로 이제 뭐 사별 같은 경우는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겠죠. 이혼 같은 경우는 뭐 섞여 있을 거고, 비혼 같은 경우는 일본은 뭐 아직까지 많이 몰려있는 나이대가 20, 30, 40, 한 50까지는 많을 거예요. 일본이 그때 이제 생애 미혼이 많이 늘어난 게 이제 감안하면. 그런데 우리나라도 사실 이대로 가지 않을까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33% 정도 돼요. 1인 가구 비중이. 일본보다는 물론 낮습니다만은, 물론 이거 예측치가 여기 밑에 그래프를 보면 파란색이 한국이고 빨간색이 일본인데, 항상 우리나라가 예측한 것보다 빨리 나와요. 지금 2040년에도 일본을 돌파하지 못한다라고 나오는데 모르죠. 가봐야 알겠죠. 가봐야 알겠는데 저는 충분히 우리나라가 일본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우리나라가 안 좋은 거는 또 일본을 잘 이기는 그런 나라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우리도 준비해야 된다. 일본 같은 경우는 사실 혼자 놀거리가 우리나라보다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우리나라에서 좀 이제 우리나라 여기 주무부처가 이제 문화체육관광부 아니겠습니까? 1인 가구에 대한 여러 가지 어떤 문화적인, 체육적인 이런 거를 좀 많이 만들어 주셔야 돼. 왜 많이 만들어 줘야 되냐고 하면 최근에 대한민국에 보면 좀 약간 안 좋은 사건들이 많이 발생했잖아요. 그런 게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이 고립이 되어 있는 거야. 고립이 되어 있고 뭔가 그들 나름대로 그나마 조금이라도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거를 많아야 돼. 많다고 뭐 아예 없어지진 않겠습니다만은 그나마 조금 줄어들 가능성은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조금 이런 거를 1인 가구를 위해서 여러 가지 어떤 정책, 지원, 컨텐츠 이런 거를 조금 노력을 해 주셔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이게 또 개인으로 보더라도 좀 그래 봐요. 1인 남자 가구의 최고의 그 난제가 전에 그때 국민은행 조사였나? 20대, 30대, 40대, 50대 다 1순위로 꼽았던 게 외로움이었잖아요. 외로움이었는데, 아 맞다. 20대는 경제, 30대부터는 외로움, 1인 남자 가구. 그래서 이제 외로움과 관련돼서는 하여튼 뭐 각자 각자 또 준비를 하셔야 되죠. 취미생활 같은 것도 많이 준비를 해야 되고, 하여튼 뭐 그런 거는 또 개인적으로 만약에 혼자 사실 거를 감안하신다면, 결혼 안 하신다는 분들도 제 방에 꽤 많으시기 때문에 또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가구 유형별 구성비를 보더라도 제가 일단은 그래프는 있는 거를 제가 그냥 정리를 했어요. 지금 당분간은 이렇게 진행될 것 같다는 겁니다. 여기 그래프를 봐도 1인 가구는 급증할 거고, 그리고 부부 플러스 미혼 자녀, 부부 플러스 미혼 자녀가 여기 파란색이거든요. 요것도 지금 급감하고 있습니다. 미혼 자녀 급감. 그리고 부부인데 아이가 없는, 이거는 딩크와 싱크죠. 요것도 이제 급증할 걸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여기가 이제 그냥 부부, 노란색이거든요. 딩크, 싱크, 요것도 이제 2040년 정도가 되면 우리 전체 가구 유형에서 20%가 넘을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아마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이민에 대한 거부감이 좀 강하죠. 그리고 미혼 출산에 대해서도 부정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공동체 붕괴 현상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전망을 한답니다. 이건 제 이야기가 아니고 전문가들의 이야기인데, 일단은 정부에서는 이민 쪽으로 가고는 있습니다. 이민 쪽으로 가고 있는데 뭐 지금 분위기는 좀 전에보다는 나아졌어요. 워낙 이제 저출산이 심해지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다, 뭐 좀 받아야 되지 않겠냐는 어떤 국민적인 공감대는 조금 마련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막상 이제 그게 진행이 되고 나서 어떤 여러 가지 사회적인 갈등이 발생하면, 유럽도 지금 많이 발생하잖아요. 그때 우리나라가 또 어떻게 나올지는 그거는 그때 가봐야죠. 지금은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뭐 외국인들이 그래도 적지 않게 들어오게 300만 명 넘는 걸로 제가 아는데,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1000만 명 가까이 되고 이랬을 때는 아마 거부감이 많이 생길 건데, 그건 또 그때 가서 가봐야 될 것 같고, 미혼 출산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뭐 이야기가 여러 가지 나오긴 하기는 합니다만은 이게 만약에 그 젊은 여성분들이 그거를 원하더라도 그 부모님들이 원할까요? 그 부모님들이 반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설령 어느 정도 열어둔다고 하더라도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하여튼 우리나라의 공동체 붕괴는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기사에서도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이제 1인 가구 관련해 가지고 특징을 몇 개 이야기하는데, 자, 주거 혹은 식생활 관련 규모의 경제면에서 1인 가구는 불리하고 범죄와 질병 등 비상시 대처 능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정서상 고독감의 문제도 발생하게 된다. 즉 1인 가구의 단점을 정리한 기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봐도 이제 믹타오라든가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 있잖아요. 뭐 이혼하신 경우도 있고 뭐 사별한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뭐 자발적이든 비자발적이든 어쩌든가 1인 가구로 살았을 때 저는 세 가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세 가지. 제가 제 나름대로 다른 자료도 참고하고 제 의견도 듣는 건데, 식생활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혼자 살면 대충대충 먹잖아요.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인스턴트 위주로 먹게 되는데 요거는 좀 자제하는 게 맞지 않는가. 좀 귀찮더라도 인스턴트 위주의 음식은 좀 피하고 뭐 영 귀찮으면 하다못해 뭐 반찬집이라도 이용하시는 게 낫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질병 등 이런 문제. 요거가 제가 봤을 때 1인 가구로서는 상당히 리스크죠. 갑작스럽게 이제 뭐 몸이 아프게 되거나 뭐 병원에 입원해야 될 경우에 그나마 주변에 예를 들어서 뭐 가족이라도 인근에 있으면 낫죠. 부모님이라든가 형제, 자매 가까이 있으면 그나마 그래도 좀 서포트가 되는데, 그래서 1인 가구를 만약에 선택하신 분이라고 한다면 뭐 어쩔 수 없는 경우는 별 수 없죠. 하지만 가급적이면 좀 어느 정도 만약에 그 형제들 부모님들하고 그래도 어느 정도 가까운 사람이 근처에 한 명이라도 있는데 거기서 정착하시는 게 조금 더 낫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또 이거죠. 정서상의 고독감, 외로움인데 결국은 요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취미생활이 반드시 필요하다. 건강한 취미생활이 필요하고 이거가 있어야지 당연히 외로움도 덜 느끼고 스트레스도 풀고 그렇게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다음 댓글 한번 보면 군대 가신 분들은 다 아실 건데 평소에 긴장 상태를 유지하는 게 엄청난 스트레스를 유발한다는 겁니다. 가정도 마찬가지로 긴장이 수시로 유발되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받을 듯이라고 하셨는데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이 뭐 괜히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 관련해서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이게 어디 대학병원에서 제가 홈페이지에서 가져온 건데 서울병원이었나? 서울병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의 영향은 두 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에 대한 압력, 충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에서 빼야 된답니다. 뭘 빼냐? 스트레스 요인에 대한 적응성을 뺐을 때 최종적으로 스트레스에 의한 영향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 스트레스 요인에 대한 적응성이 또 이런 말도 많이 쓰죠. 스트레스에 대한 내성. 이거는 개인마다 좀 다르잖아요. 기본적으로 타고나는 거. 그러면 기본적으로 타고나는 거야 어쩔 수 없다 치고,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내성을 좀 키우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라고 한번 제가 또 검색을 해보니까 구글에 딱 검색하니까 여기 나오더라고요. 스트레스에 적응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1번 규칙적인 식사, 2번 운동 등을 실천해서 생활 리듬을 유지하는 자세다. 요걸 하면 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저도 뭐 <laughs> 의사는 아니니까 그냥 끌고 왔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 댓글에 보면요. 이분께서는 행복한 결혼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믹타우고 그 다음에 불행한 결혼이다, 그런 글을 올려주셨는데 저도 똑같이 생각합니다. 진짜 불행한 결혼 생활이 될 것 같을 바에는 결혼 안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물론 베스트는 행복한 결혼 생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만은 그게 말처럼 쉽지는 않잖아요. 또 요즘 여성분들이 요구하는 조건이 너무 높기 때문에 그걸 못 맞출 경우 결혼하기도 힘들고, 결혼하더라도 와이프께서, 우리 여성분들께서 거기에 대해서 불만족스러우면 당연히 바가지를 많이 끌을 거고, 그러면 당연히 불행한 결혼 생활이 될 거니까 뭐 그럴 바에는 차라리 비혼을 선택하는 게 합리적인 것 같아요. 지금 젊은 청년들께서 많이 비혼을 선택하는 게 불행한 결혼 생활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선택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저는 이런 선택에 대해서 존중합니다. 존중하고, 그리고 뭐 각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특히 뭐 식사 관련된 부분, 그리고 외로움과 관련된 경우, 그리고 갑자기 어떤 돌발적인 어떤 질병이라든가 이런 거 발생했을 때 그나마 옆에서 좀 도와줄 사람이 있는 거를 좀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필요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 그리고 다음 댓글을 보면 여자들이 신경증이 심하고 부정적인 경향이 훨씬 많은 게 여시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런 여자들은 사람의 기를 빨아먹으면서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그런 여자와 살면 당연히 단명하게 되죠 라고 하셨습니다. 위에 말씀하신 분이랑 맥락은 같은 거예요. 제가 봐도 불행한 결혼 생활 할 바에는 그냥 안 하는 게 낫다, 그런 거고, 그리고 제 개인적인 좀 의견을 좀 첨부하고 다른 분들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던데, 연애 때 하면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연애 때도 보면 좀 신경질적인 여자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아무리 얼굴이 예뻐도, 아무리 그 여성이 뭐 조건이 좋아도 저는 피하는 게 낫다고 봅니다. 만약에 이런 분들하고 결혼 생활을 한다? 오래 못 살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 수명이라는 게 이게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 그런 여성이라면 그냥 혼자 사는 게 낫다. 아니면 다른 여성을 만나는 게 낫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